적.
산하단체와의 공조, 인권과 권리이라는 주제로 스스로 자립하자라는 자기계발 사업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는 교육 기부 프로그램으로 재변 확대하는 뜻 깊은 교육 사업이라 할 것입니다. 한국지식재산관리심사위원회와 동포언론인 사업단 추진위원회의 협약을 통해 산하단체를 두고 있습니다. 중국 동포 언론인 사업단이 바로 그 중 하나인 산하단체입니다. 두 가지 사업 부문으로 융복합하며 재변 확대합니다. 사업 방법은 비영리 사업 부문과 영리 사업 부분으로 분류되어 전사 적자 원관리 IC시스템 이하 전산의 마을이라 함으로 세계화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 분류된 사업 부문은 공익사업을 기반을 두고 자기계발 사업 목적으로 스스로 자립하고 있으며 이를 홍보하고 있습니다. 1. 공익사업 한국의 유산의 창조적 계승 발전과 직업 진료 체험 학습의 장을 열어가는 혁신. 2. 스스로 자립, 자립형 수익 창출 구축 모델 지원 사업. 전 세계에 숨어있는 진정한 한국의 유산은 모여라. 홍보하는 목적과 도구 그리고 구호 이하 슬로건이라 함로는 다음과 같으며 이는 자립형 수익 창출 모델 구축 지원 사업이라는 사업 취지 및 목적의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단기 체류 및 장기 체류자는 영리 사업을 할 수 없으나 본국으로 돌아가서 제공받는 사업 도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한 소통은 소통의 장을 열어가는 또 하나의 혁신이라 할 것입니다. 추진체계 1. 구호 인권과 이를 통한 권익 증대. 1-1 도구 나도 한마디. 1-2 목적 권리보호법 정비 및 이를 통한 재외동포법의 저변 확대. 2. 구호 나도 한마디. 2-1 도구 전산의 마을. 2-2 목적 인권혁신도시 건설.
끝.